자, 오늘은 그 어제 저녁 시간에 했던 거 한 번 더 이렇게 좀 정리해서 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제 저녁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지 않았어서, 그리고 지금 녹, 녹화를 또 너무 길게 했어서 요걸 좀 잘 짤막하게 정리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한 분 하나님인가 아니면 세 분 하나님인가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흔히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그냥 이렇게 좀 교회에서 공부해 보신 분들은 배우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라는 말이 물론 성경에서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성경책을 읽을 때 그래서 그것을 정말 그 가감 없이 그냥 자기가 곧이곧대로 읽어본 사람은 구약 성경을 읽을 때랑 신약 성경을 읽을 때의 느낌이 또 되게 다르다는 느낌도 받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한 분이다라고 굉장히 강조를 하거든요. 근데 신약 성경에 넘어와서 그 가운데에서 보면은 메시아 얘기만 했었었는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가운데서 구원 사역을 펼치시는데 이 예수님도 하나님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다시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시면서 너희에게 보혜사를 보내줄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 보내질 보혜사를 성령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성령님도 하나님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 정보의 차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차이를 통해서 어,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라고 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초기 기독교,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이제 기독교가 파생되어 나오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한 분이신 것은 맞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알고 있던 그게 전부가 아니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했는데 그분도 하나님이신 거야. 라는 이 이해를 어떻게 담아낼까 하면서 만들어냈던 용어가 바로 삼위일체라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초기에는 이제 터툴리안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런 이야기, 그런 이제 용어를 고안해내는데, 근데 이것을 사람이 이해하는 것도 어렵고 누군가에게 정리해서 전하는 것은 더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먼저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일단 먼저 잘못된 이해들을 먼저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이제 어, 내가 집에서는 아빠지만 난 또 교회에선 집사님이고 또 그 가운데서 내 직장에선 사장님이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틀린 설명이에요. 왜냐하면 그건 한 명인 거잖아요, 사실요. 그건 세 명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세, 세 인격이 아니잖아요. 하나의 인격인 거지. 그러니까 각각의 장소에 따라서 다른 직업군이나 다른 이름을 갖게 되긴 하지만 그것은 삼위에 대해서 잘못된 설명들이에요. 또한 일체에 대한 설명도 마찬가지죠. 야, 계란이 있지만 계란을 까보면 그 안에 흰자도 있고 노른자도 있고 껍질도 있지. 하나님은 그런 거야. 근데 그것도 또한 잘못된 설명이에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마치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물이 온도에 따라서 얼-, 얼음이도 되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액체인 물도 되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또 온도가 높으면 기체가 되는 수증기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러셔. 이런 설명들은 다 하나님을 잘못 설명한 것들이다 라는 것을 먼저 첫 번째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기에 앞서서 먼저 알아야 될 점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 그런 것들이죠. 음.
어, 우리의 인식 세계 안에서도요, 보면은 차원이 높아질수록 이해할 수 없는 영, 이해의 영역이 넓고 깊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을 해요. 한번 그냥 우리가 동화책 속의 어떤 이야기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자, 어떤 무생물인 돌과 그 가운데에서 가장 그 이제 저차원적인 식물과 대화를 나눈다고 쳐보자고요. 돌은 그 가운데에선 한 자리에서 일평생 가만히 있는 것 같죠. 뭐 물론 과학적으로 보러, 바라, 바라보면 그 안에서도 원자들이 움직이곤 있지만요. 근데 그 돌과 근데 그 가운데서 꽃과 풀이 대화를 나눈다고 쳐보자고요. 꽃과 풀은 계절에 따라서 뿌리를 더 깊이 내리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모습을 바꾸기도 하는데 돌은 일평생의 모습을 바꾼다는 것을 이해하기 어려울 거예요. 왜 모습이 바뀌어? 뭘 먹는다는 거야? 뭐가 더 잘한다는 거야? 잘한다는 게 뭐야? 저 내려오는 비가 너를 흡수, 너한테 들어왔다가 뭐가 나가? 콩나물 보면 콩자, 콩만, 콩나물 시루에 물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얘가 자라죠. 넌 왜 자라? 아마 서로 간의 대화와 이해가 정말 안 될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 꽃이 그 가운데에서 저기서 또 윙 하고 벌이 날라와서 꽃을 막 괴롭히는 것 같은데 그 가운데에서 그 암술과 수술 사이를 꽃이 왔, 그 벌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가운데서 수많은 또 이제 꽃들이 번식을 하고 벌이 그 가운데서 하늘을 날고 그 가운데서 자기가 본 관, 광경들을 한번 꽃한테 다시 설명을 한다고 쳐보자고요. 아니, 한 곳에서 뿌리를 받는, 받고 있는 식물에게 그 가운데서 하늘을 난다는 개념을 어떻게 설명할 것이며 그가 본 어떠한 것들, 자기에게 있는 천적들, 이런 걸 어떻게 설명을 하며, 그쵸? 차원 하나만 올라가도요, 설명이 안 되어져요. 나는 게 뭔데? 너는 뭐를 먹는다는 거야? 근데 그 가운데에서 천적은 또 뭐야? 그쵸? 그리고 그 가운데서 꿀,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 또 그 가운데서 다시 또 그 곤충의 세계를 넘어서 양과 사자, 이런 동물들의 세계로 넘어가 보면 그렇겠죠. 그러니까 저희 집에 지금 저 얼마 전에 가져온 그 시온이가 가져온 그 이제 올챙이가 드디어 개구리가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올챙이일 적에는 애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지만 이제 개구리가 되니까 관심이 많아졌어요, 이제. 그래서 막 거기다 어제 장난감도 넣어주니까 애가 집 위로도 막 올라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녀석이 올챙이일 적부터 제가 늘 물을 다 갈아주고 때에 맞춰서 먹이를 뿌려주면서 참 생각을 했어요. 얘는 참 황량하겠다. 그쵸? 그리고 암담할 것 같아요. 자기 혼자 어디에 왜 떨어져 있는지도 모르는데 물이 더러워져서 숨이 안 쉬어질 만하면 누군가가 그 물을 깨끗하게 갈아주고 그다음 무슨 하늘에서 만나 내리듯이 뭔가 뭐가 떨어져요. 먹을 때 먹을 때만 되면 기똥차게 또 떨어져요. 먹을 거 공급을 해줘요. 자, 그 개구리라는 존재가 저 올챙이라는 존재가 저를 어떻게 인식할 수 있겠어요? 그쵸?
그와 같이 차원이 달라지면은 그 가운데서 제가 이제 저 아이가 드디어 개구리가 돼서 좀 성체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한테 이제 뭔가 계시를 주고 싶다고 쳐보자고요. 저 아이가 스스로 저를 알 방법은 없잖아요. 그렇죠? 개구리가 사람을 어떻게 알 거예요? 그렇죠? 뭐 개구리 천 마리가 제일 지혜로운 개구리 천 마리가 모여서 회의를 해봐요. 자신들이 갖고 있는 신, 그 철학을 가지고. 야, 우리가 생각해보니 우리도 잘하지 않냐? 저 밖에 있는 인간 어떤 존재도 잘하지 않을까? 뭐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저를 알 방법이 없어요. 제가 계시해줘야지. 제 손에다 올려놓고 제 얼굴을 마주보게 하고 그 가운데서 내가 여기서 먹이 줬던 거야. 이런 방식으로 계시를 하는 것 외에는 저가 스스로 저를 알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 것처럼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이 여태까지 설명했었던 수많은 차원의 차원과는 아예 다르게 피조물과 창조주의 질적인 차이는요, 지금까지 설명한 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무한한 질적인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몰트만이라는 학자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이 우주 만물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다 세, 세상을 지으셨을까? 하나님 밖에다 세상을 지으셨을까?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모르니까요. 도저히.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을 우리가 감을 잡아볼 수도 없으니까요. 저도 어렸을 때 과학 시간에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들을 배우면서 그랬거든요. 내 몸 안에 있는 세포들은 나를 어떻게 인식할까? 정말 몸 자체가 하나의 소우주구나 이런 생각들을 가졌었다고요. 그런 것들처럼 우리는 사실 하나님을 인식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스스로 우리를 인식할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에서 계시의 말씀을 주셨어요. 자, 그래서 아까 첫 번째 얘기했었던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식하려고 하는 수단이 틀렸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건 개구리가 개구리 백 마리가 모여가지고 자신들의 경험을 통해서 저 밖에 있는 외부의 존재를 이해하려고 하는 시도지, 이런 시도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전혀 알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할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을 파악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에 보니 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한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신약 성경은 하나님이 세 분인 것처럼 설명이 되어져 있지만, 이게 우리의 이성으로 빨리 이해는 안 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통합해 보는 시도를 하는 거죠. 왜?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니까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해 다 되시죠? 자, 그래서 이사야서는 이런 표현을 해요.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 집에 있는 저 개구리를요, 지금 이제 조금 크면 이제 얘가 이제 뛰쳐나와서 우리 집 식구들이 난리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이제 어디다 풀어줄까부터 고민인데, 얘를 자연 생태계에다 풀어주면요, 죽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왜냐하면 올챙이에서 저 개구리로 변화될 때에 많이 죽거든요. 대부분. 저때 다 죽어요. 왜냐하면 아직 개구리라고 하기엔 너무 작고 지가 스스로 뭘 사냥해서 먹어본 경험이 하나도 없는 저 시절에 밖에다 풀어주면 우리는 이뻐 보이지만 얘는 바로 죽, 죽을 확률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제 입장에서 제일 안전한 건요, 제가 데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 녀석의 운명을 자기가 전혀 알지 못하죠. 사실 제 손에 달려있고 제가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달려있고 제가 어디에다 풀어줄지, 마치 우리가 어디서 태어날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정한 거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요. 저 녀석의 운명도 제 손에 달려있어요. 제가 어디다 풀어주고 어느 때, 어느 때쯤 이쯤 되면 이제 여기서 얘가 같이 살 수 있겠다라고 싶은 곳에다가 제가 놔주겠죠. 그것처럼 그 가운데서 우리의 운명 역시도 사실은 하나님의 손 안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 가운데서 인간의 생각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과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우리의 그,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것을 우리의 차원에서 설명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번 보자. 자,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리는데 그게 되돌아가지 않고 바로 되돌아가지 않고 얘네들이 땅을 적셨다가 식물들을 소출이 나게 했다가 또 싹이 나게 했다가 드디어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기도 하면서 그것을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그렇죠? 비라는 게 그냥 허무하게 그냥 내리는 것 같지만 수많은 일들을 다 해낸다는 거죠. 그거 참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것들을 너희가 경험하지. 그것처럼 너희들이 이제 인식하기 어려운 것을 한 가지 이야기해 줄게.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나한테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통과해서 모든 일을 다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통해서 충분히 일을 하고 다시금 그 모든 일을 이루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일을 합니다. 말씀은. 근데 우리는 이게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죠. 그렇게 하나님의 인식세계와 우리의 인식세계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가운데서 아까 다시금 얘기했었던 이제 구약 성경에는 그래서 신명기 대표적으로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라고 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다 라는 것을 구약 성경에서는 강조했었는데 신약 성경에 오면은 그 가운데서 이제 마지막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결코 틀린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단지 우리의 이해력이 얕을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식 세계가 사실은 굉장히 협소하고요. 그래서 구약 성경의 그 유일하신 하나님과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그리스도와 성령이 모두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사실 두 개를 연합해서 그래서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제 천천히 읽어볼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나뉨 속에서도 연합해 있고 분리되지 않는 하나이면서도 동시에 구분이 되는 셋이다. 이 말을 우리가 이제 음, 이해해 보려고 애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도 이런 설명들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들을 이, 이걸 이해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사실은 하나님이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지하기 어려우니까 하나님이 사, 사람을 뭘로 지었는지 아시죠? 사람을 뭘로 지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제일 좋은 계시의 방법은 예수님이고요. 그 다음이 사람을 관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근데 그러면 하나님의 삼위일체됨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이 언제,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세 가지 이제 위격을 갖고 계신 것처럼 그 가운데서 우리 부부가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룬다고 표현을 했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남녀가 결혼을 해서 사랑을 하고 그 사랑을 하면서 서로가 한 몸됨이라는 시간을 겪어보면요. 그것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조금 이해해 볼 수 있는 감을 가질 수 있게 돼요. 와, 내가 이 사람이랑 전혀 다른 존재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내 뼈 중에 뼈로 삼으셨고 살 중에 살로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음, 어, 겨, 그 요즘에 워낙 시대가 타락하고 문란해서 이런 영화나 드라마 대사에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워낙 많아요. 한 사람이랑 그렇게 긴 시간을 어떻게 살아? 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기도 하고 또 사회적으로도 예를 들어서 불륜 같은 게 굉장히 만연한 시대에 지금 살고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무슨 뭐, 무슨 동호회니 뭐 이런 데들의 이야기들을 보면은 되게 그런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진짜로 많죠. 그렇죠? 근데 그 가운데에서 한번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내 집사람이랑 내 남편, 내 아내랑 오 년을 살고 십 년을 살고 이십 년을 살고 삼십 년을 사는데 그 가운데서 새로운 기쁨이 계속해서 깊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고 더더욱 이 사람이 내가 그 연합한 가운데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거죠. 한번 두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자, 어떤 사람은 그 가운데에서 새로운 사람들, 우리가 우상도 그런 거였잖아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 저 광야에서부터 우리를 먹이셨던 분이고 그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별로 필요가 없- 필요한 것 같지가 않고 내 손에 다 내 운명이 달린 것 같은데, 반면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바알이나 수많은 신들은 마치 새로운 이성같이 보이거든요. 야, 이거 신선하다, 다 즐겁다, 재밌다. 근데 그 가운데서 마음을 그 새로운 것에 빼앗기지 않고 기존에 우리의 하나님과 함께 같이 마음을 깊어지는 것이 사실 우리가 굉장히 쉽진 않지만 그 가운데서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배우자랑 함께 같이 경험을 해보면 놀라운 즐거움과 기쁨이 있다고요. 어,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이랑 오 년을 살았는데도 이렇게 좋지? 십 년을 살았는데 어떻게 살면 살수록 이 사람이랑 더 좋지? 이십 년을 살았는데 야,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여전히 모르는 게 있구나라고 하면서 그 기쁨을, 누- 그 안에 기쁨을 누려보면요. 아, 하나님이 나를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볼 수 있어요. 자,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신가? 어, 요한일서는 하나님을 사랑이시다라고 정의를 한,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사랑이 하나님이다. 이런, 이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한 측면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은 일단 첫, 첫 번째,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몇 가지로 정리해 보면 하나님은 영이세요. 근데 그 또한 하나님은요, 인격적, 인격적이신 분이에요. 그래서 질투를 하시기도 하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도 하시고, 우리를 향해서 때로는 한숨을 내쉬기도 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 한 분이 아니라, 그쵸, 사랑은 최소한 복수의 단위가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최소한 복수의 단위를 가진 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본질이 바로 사랑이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본질이신 사랑은 되게 다양한 측면으로 드러나요. 신실하게 손을 잡고 걸어가는 의와 같은 측면을 갖고 계시기도 하고, 어제 제 딸 이야기를 제가 자꾸 해서 죄송한데, 어제 제 딸이 이제 어제 아침에도 그랬거든요. 밥을 잘 먹으면 조리퐁을 줄게 했는데 잘 안 먹었어요. 근데 그런데 이제 아이가 그래서 이제 못 먹고 그 가운데서 가지만 마지막에 이제 아이의 그 어린이집 가방을 챙겨 나가면서 제가 제 오른손에 조리퐁 한 줌을 움켜쥐고 따라 나가면서 아이를 어린이집 들여보내면서 그걸 먹인다고요. 예. 그러니까 제 집사람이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자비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쵸? 그쵸? 예, 그, 그런 게 이제 하나의 자비의 모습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왜요? 원래 이거 네가 잘하면 주겠다고 했던 상의 성격을 가진 거였지만 나는 네가 밥도 잘 먹고 이것도 먹어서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어 라는 욕심이 그, 그 큰 사랑이 저한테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정한 원칙조차도 그 가운데서 원칙보다 더 큰 원칙인 사랑이라는 원칙을 통해서 저에게 그것을 거저 주는 거죠. 이거 네가 잘해서 먹는 거 아니야. 내가 너를 사랑해서 이거 너 넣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먹고 즐겁게 오늘 어린이집 잘 갔다 와 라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매 주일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가 죄를 안 지어서 또다시 주일날 뻔뻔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일이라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죄를 씻어 주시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서 즐겁게 살아나갔으면 좋겠다는 하나님의 자비 때문에 우리는 늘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비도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인내하심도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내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죠. 아무 일이 안 일어나니까 죄를 지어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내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선물 같은 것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몰라요. 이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선물들은요. 그쵸. 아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개구리가 그 안에서 자기가 무엇을 한들 뭘 이루겠어요. 밖에서 던져주는 그 신적인 존재가 던져주는 그 은총을 자기가 결코 이해해 볼 수 없죠. 아마 이제 자연세계에 그 저 개구리가 한번 던져져 봐요. 그동안 때에 따라서 제가 던져줬던 물고기밥 먹던 거랑 얼마나 다를지. 그쵸?
그 가운데서 신자가 하나님의 손 안에서 살아나가는 것과 그 가운데서 내 힘으로 내가 마음껏 자유를 누리는 것 가운데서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것 가운데서 그 차이들. 자, 좀만 더 넘어올게요. 그 다음 심판도 사랑입니다, 여러분. 심판도 사랑이에요. 제가 저희 아이들이 무언가 잘못됐다고 느꼈을 때는요, 무섭게 혼을 낼 거거든요. 그 심판도요, 사랑에서부터 비롯돼요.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지옥도 여러분 사랑이에요. 지옥도요. 근데 지옥은 하나님의 사랑의 다른 측면인 그 부정적인 측면인 진노만 가득한 곳인 것이죠. 거기엔 더 이상 이제 회생 가능성이라는 것을 두지 않는 곳이에요. 하지만 그 지옥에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모든 곳에 충만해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편재해 계세요. 지옥에도 계세요. 예, 그 지옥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사랑의 본질을 가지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유, 말씀을 정리해 빨리 끝내야 되는데. 그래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요, 사랑의 춤을 추고 계시다. 이걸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삼위일체를 가장 잘 표현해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그래서 요즘 이제 학자들이 고안해냈던 개념 중에 하나인데 페리코레시스라고 우리 설교 시간에 몇 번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로 따지면 여러분 요런 이미지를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세 사람이 손을 잡고 춤을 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이 중에서 춤 잘 추시는 분 계시나? 우리 혜영 집사님은 춤 배우시는데. 그렇죠? 저는 춤을 잘 몰라요. 근데 한번 그런 이미지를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동일한 음악을 딱 틀어놓고 그 음악을 느끼면서 세 사람이 혹은 두 사람이 우리가 서로 손을 잡으면서 그 음악에 맞춰서 움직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서 내가 이 사람의 손을 잡고 있어서 내가 이 사람이 되고 이 사람이 내가 되는 그 음악 가운데서의 경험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서로 훼손받거나 서로 침, 이렇게 그런 인격이 훼손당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그런 교감이 있는 거죠. 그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께서도 그 가운데서 서로 상호, 예, 여기에 보면 했는데, 음, 예, 상호 내주하시고 상호 침투가 동시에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호 내주한다는 것은요, 그 가운데서 연합됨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 그렇다고 해서 혼합되진 않아요. 성부와 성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뭐 무슨 물이 얼음이 된다든가 하는 방식으로 혼합이 일어나는 것은 아니죠. 저렇게 우리가 손을 잡고 춤을 춘다 그래서요. 그것처럼 하나님은 그래서 태초부터 성부, 성자, 성령께서 사랑으로 그 가운데서 페리코레시스, 사랑의 춤을 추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대상을요, 타자화하시면 우리의 사랑을 또 다른 누군가랑 나누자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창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을 지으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새로운 백성들과 함께 같이 그 사랑의 춤을 추기를 원하세요. 성부, 성자, 성령, 그리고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 모습을, 그거, 그것을 제가 그냥 하- 우리가 한글로 표현하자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상호 내주와 상호 침투를 나란히 그리고 더불어서 이렇게, 아, 우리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지으신 거구나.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지, 우리가 그래서 그랬잖아요. 창세기에는 보면은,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만 계신 것 같았지만 신약 성경에 그게 아니었다는 걸 설명을 해요. 태초에 하나님만 계셨던 게 아니라 말씀도 계셨었어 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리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어 라고 하는데 이 함께라는 표현이 뭐냐면요. 얼굴을 마주보고 라는 표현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왜 달라가 아니에요. 정보라는 게, 그쵸, 순서가 있는 거라고요. 백을 설명하려면 일부터 십까지 설명한 다음 십부터 또 십일부터 이십도 설명을 해요. 그것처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요, 그 가운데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순서예요. 그래서 제가 율법도, 율법과 복음의 관계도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율법을 버리고 복음을 믿어라가 아니라요. 율법을 지키려고 열심히 애를 써봐라. 그래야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도 깨닫고 내가 못하는 것이 어디까지인지 무엇부터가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깨달을 수 있고 그 가운데에서야 비로소 복음이 복음돼요. 내가 이빨이 썩은지도 모르는데 치과 의사가 내 이를 치료해주면 우리는 뭘 해준지도 모르고 고마운지도 모르고 내가 얼마나 더 안 좋아졌을지도 모르는 것처럼요. 그게 순서라고 약으로 따지자면 일 루, 이 루를 밟아야 삼 루를 밟고 홈을 밟는 것처럼 그 가운데서 구약 성경의 계시의 내용과 신약 성경의 계시의 내용이 다른 것은요. 순서적 의미를 가져요. 우리의 이해 때문에. 그래서 그쵸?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우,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이 놀랍고도 영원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에게 쏟아 부어 주시게 하신 것이 창조였고, 물질 세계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결단 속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그 얘기를 했죠. 창조물과 피조물 사이에는 무한한 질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제 주시는 게 바로 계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한번 그래서 한번 그 얘기를 해봤죠. 어제 우리 재강이랑 그런 얘기 해봤었거든요. 지혜랑. 너가 만약에 이제 그 강아지랑 대화할 수 있는 그 은총을 받았다고 쳐보자고요. 일종의 방언을 받았다고 쳐보자고요. 그럼 너는 강아지랑 가장 무슨 얘기를 해보고 싶니? 라고 했을 때 재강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얘기했어요. 너는 하루 종일 무슨 생각하고 사니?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싶대요. 강아지한테. 예. 그럼 강아지는 그런 얘기를 하겠죠. 나야 뭐 니들이 나가면은 그냥 집에서 이렇게 그냥 있다가 니들 언제 오나 기다리고 니들이 오면은 산책하면 또 행복하고 근데 밥은 맨날 똑같은 것만 주더라. 뭐 개, 개가 할 얘기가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반대로 역으로 생각해 보죠. 개가 이제 재강이한테 얘기한다고 쳐보자고. 강아지가 너희는 맨날 아침마다 어디를 그렇게 나가니? 나를 왜 하루 종일 가만히 혼자 두니? 외롭게. 그러다 또 저녁에 들어와서 산책을 이렇게 할 땐 참 좋더라. 근데 밥은 맨날 또 똑같은 걸 먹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제 그 존재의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 제 강의가 예를 들어서 나가서 돈 버는 이야기를 설명한다고 쳐보자고요. 개가 이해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는 너 바깥 벌러 돈, 나, 돈 벌러 나가지. 돈이 뭔데? 그걸 왜 벌어야 되는 건데? 뭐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설명할 수 있는 게 사실은요. 인간 사회에서 벌어지는 재화나 그 가운데서 어떤 것도요. 사실은요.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은요. 불, 고작 그 사람과 동물 사이에서 언어가 통한다 하더라도 그렇다고요. 사실은요. 그것처럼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가장 그러니까 목표를 세워야 돼요. 뭘 알게 할 건가? 뭘 알게 할 건가? 그래서 개와 사람 사이에는요. 내가 네 주인이야. 이 정도만 알면 돼요. 사실은요. 내가 네 주인이야. 내가 네 목줄을 잡고 있지 널 어딜 못 가게 하는 게 아니라 너를 보호하고 너를 사랑하는 거야. 개랑 사람 사이에는요. 계시가 이 정도의 계시만 베풀어지면 돼요. 자, 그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어떤 계시가 필요할까요? 우린 그런 게 궁금할 것 같아요. 하나님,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세요. 우리가 그럼 믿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식으로 계시를 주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계시는요. 이런 핵심은 이거예요. 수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만 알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하나님의 계시의 핵심은요. 하나님의 나라 우주적인 그 어떠한 그 공간, 시공간을 초월한 그 하나님이 계신 그 거주 공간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싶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고 싶은데 그 앎의 핵심은 관계적 개념이에요. 내가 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싶고 너희는 내 자녀가 됐으면 좋겠어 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단 하나의 계시가 무엇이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아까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정리를 한 것입니다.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자, 우리가 오늘 여기서 마칠 텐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다음 주, 다음 달 이제 오월, 유월부터 배우게 될 책이 사도행전이죠. 거기서는 우리가 여태까지 많이 다루지 않았던 성령에 대한 이야기가 앞으로 이제 자주 등장을 할 거예요. 어, 고든 피가 쓴 그 성령이라는 굉장히 두꺼운 책 두 권으로 된 책이 있는데, <clears throat> 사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씩만 살펴봐도요, 책으로 어마어마한 분량의 내용들이 많아요, 사실은요, 우리가. 근데 그 많은 이야기들을 지금 혼자서 그냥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약하게 살펴봤죠. 그냥 큰 틀이라도 일단 가져보려고 우리가 오늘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을 또 읽어가면서 우리가 아직 크게 배우지 못했었던, 또 우리가 많이 묵상해보지 못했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마치 그와 같다고요. 그 밖에 있는 그 개구리 주인이 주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것처럼, 근데 저가 얼마나 밖에 있는 주인이 많은 것을 갖고 계신지 모르는 거죠. 그것처럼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선물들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들이 많은지를 우리가 앞으로 오월, 유월 달 사도행전을 함께 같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나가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가운데에서 내가 갖고 있는 인식 세계의 작음을 알게 하시고 나의 마음의 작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심을 알게 하시며 그 가운데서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드러내시고 또한 자연과 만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이해하고 생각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환경을 통해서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향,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다 하나님과 사랑하는 사랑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의 삶을 사는 것 같지만 모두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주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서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를 따스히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